알에스 세븐이고요. RS 세븐 기본형 같은 경우에 이제 판매를 안 하고 RS 식스 퍼포먼스라든가 RS 세븐 퍼포먼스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뭐 재고가 많은 게 아니다 보니까 한두 대만 있어서 할인도 당연히 안 되고 있는 거로 바로 하시는 게 낫고, 알에스 식스라든가 RS 세븐 퍼포먼스도 바로 드릴 수 있는 게 있다 보니까 있는 거 바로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재고가 워낙 없다 보니까 할인은 기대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알에스 식스나 뭐 세븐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렇게 front lip에도 카본이 들어가 있고, 이 앞범퍼 이 부분도 잘 안 보이는 부분이지만 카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멀리서 보면 카본 같지 않은데 가까이서 보면은 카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카본이고 이렇게 사이드 스커트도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 이중접합 유리도 적용이 되어 있고 아우디 스포트 welcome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무광 카본 trim이랑 알칸타라와 이렇게 가죽 조합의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스포티하게 많이 강조가 되어 있고, RS 같은 경우에는 다 블랙에 red stitching이 적용이 되어 있죠. 버킷 시트에다가 RS 로고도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steering wheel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알칸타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steering wheel뿐만 아니라 이렇게 변속기도 알칸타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RS 세븐 타봤는데 조금 다 좋은데 다 좋은데 배기 사운드가 조금 작아서 그게 제일 아쉽더라고요. 팔 기통 모델인데 퍼포먼스는 안 타봐서 모르겠지만 퍼포먼스도 당연히 뭐 소리는 커서 더 좋겠죠. RS 같은 경우에도 좀 M처럼 이렇게 좀 특화된 모델이라서 계기판 디스플레이 자체도 많이 다르고요. 이런 점도 되게 만족도가 높고, D컷 steering wheel이 들어가 있고요. 뱅 올룹슨 사운드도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뭐 전방 주차 센서라든가 뭐 카메라도 보실 수가 있고, high glossy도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도 강조가 됐고, 전자식 주차 버튼이라든가 idle stop 있고, 센터 콘솔 안쪽에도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충전구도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A 필러부터 roof 그리고 sun visor까지 전부 알칸타라로 마감이 되어 있어 이런 부분도 스포티함이 많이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뭐 soft closing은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뒷좌석 공간도 괜찮은 편이고, 뒷좌석 도어에도 이렇게 welcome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B필러 송풍구라든가 뒷좌석에서도 송풍구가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도 여기 스크린에서 나올 거고요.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뒷좌석에서도 개방감이 되게 좋습니다. 선루프, 아, 선루프 앞쪽에만 있지만 뒤에서 보니까 이런 것도 볼 수가 있네요. 시트벨트도 이렇게 red로 포인트를 줬네요.
뒷좌석 시트도 벨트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아우디 로고도 블랙으로 레터링이 돼 있어서 RS7 레터링도 좀 스포티함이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 여기다 골프백도 한 세 개, 네 개 정도 집어넣으실 수가 있고요. 이 커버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또 커버, 이 차단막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이런 것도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리어 디퓨저도 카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고급스럽고요. 아우디 알에스 같은 경우 이렇게 큰 백이 하나에 안쪽에 또 두 개가 더 들어가 있죠. 이런 게 또 아우디의 또 매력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알에스 같은 경우에는 오버펜더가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 세븐과는 다른 볼륨감을 제공하죠. 복합 연비는 칠 점 사 킬로미터가 나오고, 뭐 연비 보고 탄 차는 아니니까요, 알에스 세븐이. 볼륨감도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여튼간에 알에스 식스 퍼포먼스라든가 세븐 퍼포먼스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있는 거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RS7 퍼포먼스랑 식스 퍼포먼스는 당연히 할인이 없어요. 있는 거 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 나온 신차는 뭐 에스큐 세븐도 할인이 없고, 지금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시승차로 대신 보여드리는 건데, 그만큼 알에스 식스 퍼포먼스랑 세븐 퍼포먼스가 귀한 차입니다.